오늘의 이슈입니다. 음식을 먹고 결제하지 않고 도망간 먹튀 손님을 참교육했다는 자영업자의 사연이 화제입니다. 지난 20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 어머니가 작은 분식집을 운영 중이라는 글쓴이 A씨는 얼마 전부터 매일 식당 근처에 인테리어 공사 노동자들이 와서 백반을 먹고 갔다고 말문을 열었는데요. 이들은 나중에 현장 끝나면 한 번에 결제해준다며 계산을 미뤘고, 연락처를 받은 A씨의 어머니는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밥을 차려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차려준 밥값만 총 47만 원. 그런데 이들은 공사가 끝나자마자 밥값을 계산하지 않고 도망가 버렸는데요. 이후 어머니로부터 1년 동안 돈을 돌려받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를 전해들은 A씨는 너무 화가 나서 처벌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마침 어머니에게 그들의 연락처와 사업자 등록증까지 있는 상황. A씨는 곧장 소송을 준비했고 밥값뿐만 아니라 이자까지 걸어 반환을 요청했다는데요. 이후 A씨는 판결이 확정되자마자 압류 및 추심명령까지 신청해 먹튀 손님들의 통장을 압류시켜 버렸습니다. 그러자 손님의 아내에게서 너무하다, 당신 때문에 남편이 감옥 간다는 연락이 오기 시작했고 그때까지도 밥값을 돌려주지 않아 A씨는 결국 끝까지 가기로 했다는데요. 강제 집행 신청까지 해서 손님의 집에 압류 딱지를 붙여버린 겁니다. 그제서야 손님은 밥값을 줄 테니 계좌를 달라라는 전화를 걸어왔다는데요. A씨는 먹튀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겠다며 이후에는 소송 비용 확정 신청과 강제집행 비용 확정 신청으로 괴롭히려고 한다. 쉽게 용서해줄 마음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사연을 본 네티즌들은 통쾌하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한마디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제대로 참교육시켜주고 있으시네요. 아드님을 응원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뉴스 보는데 갑자기 이게 뭐야 하실 건데요. 무료고 뭐고 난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왜냐면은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30초 시청을 하셨다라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라고 나와 있죠. 어떤 것을? 바로 10,000원만 사두시면은 300억 부자 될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맞습니다. 조금 오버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수익폭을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왜 이걸 무료로 주지? 라고 하실 텐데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그게 사소하지만 얼마나 귀찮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난 무료 싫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30초 시청하셨고 아깝잖아요. 그쵸? 자, 큰 거 하나 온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식과는 다르게 코인, 특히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합니다. 보세요. 지금 12,000%. 근데 이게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한두 달 전만 했을 때도 이미 3만 퍼센트가 넘었던 코인이에요. 자, 뉴스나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큰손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이번엔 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 밈코인 땡땡땡 급등, 48시간 만에 9배 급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500% 폭등한 이 코인, 비트코인 ETF 국내 운용사 새 먹거리 10조 원 시장 온다, 땡땡땡 하루 만에 1775% 폭등한 이 코인. 자, 트럼프 추정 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가 1,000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지금 하나로 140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에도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자, 이렇게 상승장이던 하락장이던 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건요, 거래량이 나오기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평선까지 정배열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담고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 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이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이거 적어도 두 달에서 세 달 뒤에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는 대박 수익률 4500%. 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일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개인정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또는 나는 주식 빼고는 해본 적 없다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딱 수익 드실 정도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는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딱 두 글자 완료, 나 시청 완료했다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